비싼 옷 같아요. <laughs> 비싸 보이네요. 그죠? 아유, 참 멋지다. 그죠? 뭐 여기 뒷부분 허리벨트를 저는 좀 더 조이겠죠. 조여가지고 날씬하게 입으려고 좀 노력을 하겠죠. 이렇게 이 제품이 가짓수가 많아지면 우리 직원들이 너무 힘들어요. 사장님 좀 제발 조금만 소개해 주세요 하는데 제 욕심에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 편이라 이해해 주세요. 언니들도 이해해 주세요. 구경을 하려면 제대로 하셔야 돼요. 지금 이 순간. 네, 요거는 지금 컬러가 두 컬러인데 이렇게 보면은 어떤 옷인지 몰라요. 제가 좀 어떤 색으로 입을까요? 요거 지금 요 색으로 입을까요? 카키색으로 입어볼게요. 아, 단추 풀려있는 네이비, 아니 블랙이네요. 블랙. 블랙인데 밝은 블랙이네요. 까만 블랙이 아니라. 요거 뭐 살짝 살짝 지금 보면 뭐 이렇게 보여져가지고 요 5 사이즈래요. 요 느낌이에요. 이게 많이 입는 데일리 잠바인데요. 목도 이 후드도 귀엽게 잘 나왔고요. 요런 그냥 이렇게 살짝 돌았을 때 명품, 아, 명품 가짜. 평상시에 이렇게 그냥 청바지 입고 티 쭉 늘어진 걸 입어도 이런 거 하나 딱 입고 가면 아, 좋은 옷이구나. <laughs> 아, 그거구나. 이거 지금 실질적으로 입었을 때 더 편안해요. 편안하고요. 요거는 5호 사이즈. 언니들이 언니가 제가 사이즈가 5호라고 5호를 준비를 많이 해 두셨어요. 그래서 저한테 피팅감 있게 하라고. 컬러감은 요 두 컬러예요. 대표적인 컬러인데 얘도 입었을 땐 예뻐요. 컬러감이. 카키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카키 입으시고요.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나온 올 가을 이제 블라우스 종류하고 몇 개 좀 남았어요. 블라우스 종류, 그 다음에 언박싱 제가 까볼게요. 까고 옷을 보여주고 옷이랑 함께 했을 때 너무 재밌고요. 이렇게 막 새 옷 볼 때 더 흥분돼요. <laughs> 자, 핑크색인데요. 요거는 기존의 그런 브랜드에서 사용했던 그 기법으로 소매에다가 리본으로 이렇게 테이핑 다 처리했고요. 얘는 그냥 기본 데일리. 지금 여기다가는 그냥 여기다가 바지 하나 입고 스카프를 딱 돌렸을 때 지금 시즌에 딱 좋아요. NC 원단이고 컬러는요 연핑크예요. 여기는 아주 흐리잖아요. 진짜 연핑크에 가까운 예쁜 컬러예요. 그 사이즈가 아마 요거 있대요, 언니가. 그리고 단추도 보세요. 단추도 너무 예쁘죠.
요런 거는 뭐 이렇게 강의 많이 하시고 단상에 올라가시는 멋쟁이 언니들 있잖아요. 요거 정장 바지 하나 딱 까만색 입으시고 스카프 하나 살짝 하시면 너무 세련되고 고상한 스타일을 연출할 것 같아요. 요 블라우스. 그 다음에 요거는 나염이 아니라 잠깐만요. 네, 요렇게 한번 보세요. 그것도 예쁘죠? 지금 언니, 명품 언니 전화가 왔는데 지금 언니 안 계시거든요. 근데 아마 그 제품 팔면 안 된다고 하는 제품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구경만 하고 <laughs> 편집할 때 제가 자를게요. 요렇게. 요거는 가장 인기 많은, 생각보다 인기 많은 제품이에요. 그 이유는 저도 알아요. 왜냐면 언니들이 이제 나이가 있으면 캐주얼티를 입고 싶은데 너무 젊은 거는 소화가 안 되고 불편하니까 남들의 시선이. 근데 요거는 고상하죠. 그리고 요거는 색깔이 아까 제가 제트 블랙이라 그랬죠. 이거 밀파 원단 비슷한, 밀파 원단이라고 일본제 원단 있죠. 비싼 원단인데 그 원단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요 목도 시보리가 잘 돼 있고요. 얘는 뭐 겨울에 밍크 안에도 입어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밀파 원단이 생각보다 따뜻하고요. 굉장히 관리하기 편해요. 자, 요거는 까만색. 요거 브랜드는 제가 말씀은 못 드리고요. 검정색인데요. 요것도 뭐 모델이 하나하나 입었을 때 다 예쁘고요. 안에다가 블라우스 말고 요 자켓, 셔츠인데 요 셔츠는 청바지라든지 데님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재질이에요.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디자인이 디테일하게 돼 있는데 여기 서면상으로는 잘 연출이 안 돼. 제가 그래도 한번 입어는 볼게요. 어떤 느낌인지. 다 잘 어울리겠죠. 근데 얘도 이게 소매도 그렇고요. 이렇게 카라도 차이나긴 한데 그렇게 일본 이 촌스러운 차이나가 아니라 이렇게 모아지는 차이나네요. 그래서 여기다가 단추를 딱 해가지고 여기 살짝 열어서 입으셔도 예쁘고 어깨 라인이 너무 예쁘죠. 어깨 라인이. 근데 검은색이 사실은 쇼핑몰 하시는 분들 만나보면은 제일 힘들대요. 왜냐하면 사진도 안 나오고 예쁘긴 진짜 예쁘대요, 현장에서는. 근데 연출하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기존의 그 브랜드에서 또 요 가을 제품으로 색깔도 가을 컬러 너무 예쁘네요. 그죠? 요거는 5, 6 사이즈로 있네요. 아유, 요것도 요런 게 너무 예술이다. 그죠? 요런 거 보세요. 이거는 무슨 작품이네요. 그냥 사실은 시장 제품 여기 단추 뚝뚝 있으면 되는데, 아, 이게 어머, 안에 속단추가 있고요.
그 다음에 밑에 또 이렇게 세로 지르는 그 사선형 단추를 또 달고, 왕단추를 안에 속단추가 또 있고, 아, 이거 손이 너무 많이 갔겠다. 안에 보면은요, 이래서 명품들의 옷이 다른가 봐. 안에 단추가 다 따로 돼 있고 옆에 또 이 단추가 또 있어요. 이렇게 왕단추가. 그래서 입었을 때 딱 떨어지게 밖에서 보이지 않게 딱 여며지면서도 이 단추에 이 박음질이 전혀 없어요. 지금 안에서 단추가 또 들어가 있어요. 단추가 안 나오는. 보통 저도 가끔 그런 게 있어요. 브라우스나 남방이 너무 예쁜데 밖에 있는 단추가 거슬릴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했나 봐요. 단추가 안 보이는 디자인이에요. 얘 지금 단추 보이잖아요. 다 안쪽으로 들어가요. 요렇게. 예쁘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가을 신상인가 봐요. 바바리 코트인데요. 얘는 11월 달까지 입을 수 있는, 도매 언니들은 지금부터 구매하셔가지고 11월 달까지 입을 수 있고, 여기 보면은 안에 있는 후드를 뺄 수가 있나 봐요. 요것도 제가 이제 다 마지막 제품이니까 제가 이거 한번 입어보고 품평을 한번 해드릴게요. 언니들이 가장 인기가 어떤 게 많았는지 대충 저도 아마 공감을 같이 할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<laughs> 비도 오고 갈 데도 없었는데 나 여기 와서 너무 좋아요. 저는 <laughs> 갈 데도 없었는데 오늘은 언니가 옷이 있다 그래서 얼른 달려왔어요. 자, 안에서 볼까요? 여기 보면은 뭔가 브랜드가 있고, 이 원단이 일반 면 폴리 원단이 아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부드럽죠. 그 다음에 이 후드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. 후드 자체를. 추울 때는 붙이고, 이 색깔이 까멜색 비슷해서 블랙의 까멜이라 멋쟁이 언니들이 내가 이 후드가 좀 별로다 싶으면 빼시면 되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후드가 좋다면 붙이시면 되고, 좀 춥다 싶으면 붙여서 어깨를 이렇게 따뜻하게 하세요. 망토처럼. 지금 이렇게 축 늘어졌을 때 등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있잖아요. 숄처럼. 그 다음에 아니다 싶으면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세요. 여기 브랜드도 다 노출이 돼 있네. 여기 지금 바바리 코트의 가장 기본적인 블랙이에요. 여성스러우면서도 따뜻하고 좀 특이하고, 그리고 저희 나이대에 맞는 그 바바리 코트네요. 뒷면도 너무 예쁘고, 여기 보면은 하단 부분에 여기 살짝 보이면요, 이렇게 뭐 보이죠. 이게 회사의 이니셜을, 각 브랜드의 회사 이니셜을 박았고 자수를 새겨놨어요. 여기 보이죠? 자세히는 아니지만 이런 주머니 하나하나 디테일 하나, 그리고 뒤에 있는 케이프가 없네요. 케이프는 없지만 여기 지금 사선에 이렇게 등에 이렇게 절개가 다 돼 있어요. 디테일하게. 그리고 얘를 뺐을 때는 그냥 일반 바바리, 카라 바바리인 거예요. 예쁜데요. 그죠? 컬러감이 너무 멋있어요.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컬러감이거든요. 네, 예쁘네요.
그리고 이제 요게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이고 여기 안에 되게 많아요. 근데 안에 매우 많은데 제가 이걸 다 설명해 드리긴 그렇고요. 오늘 또 언니들이 여기까지 또 참여해 주셨는데, 우리가 또 이벤트 하나, 재밌는 이벤트 하셔야죠. 그죠? 무슨 이벤트를 할까요, 언니들? 무슨 뭐 맞히기 이런 거 어떤 걸 하면 좋을까? 그리고 지난번에 사은품을 스카프 아닌 걸 <laughs> 보내드렸는데 가까이 가서 볼게요. 돋보기를 껴야 될 판이야. 아니 이제 하여간 잠깐만 기다리세요, 언니. 저번에 그 보내드렸는데 만족은 하셨나 모르겠어요. 맨날 스카프만 보내니까 미안해서. 그리고 저희 찐팬 언니들은 매일 응모해 주시고 저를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언니들 다 알거든요. 그래서 너무 식상할까봐 다른 걸 보냈어요. 제가 네네네. <laughs> 네. 그러면 이 이벤트가 특별한 이벤트는 아니고요. 제가 오늘 몇 시에 오후에 언박싱, 반포맘이 직접 수입한 언박싱 몇 시에 한다고 했죠? 한 3분만 그거 써주세요. 오늘 언박싱 제가 수입한 거 그냥 잡동구리가 많다고 했잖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요게 이벤트였어요. 그리고 오후에 이벤트는 <laughs> 너무 감사해요. 진짜 정말 눈물 날라 그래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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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해요, 언니들. 진짜 댓글창 올라갈 때마다 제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고요. 정말 행복하네요. 또 오늘도 돈 버는 것보다 이런 소통이 재미있어서 유튜브 하고 막 밴드 라이브 하나 봐요. 진짜 진짜 눈물 날라 그러네요. 진짜 너무 고마워요. 그리고 제가 어떤 제품을 보내드리거나 마음에 안 들거나 하실 때는요, 꼭 얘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또 도매 언니들은 저한테 창업 문의라든지 도매 센터를 직접 알려달라고 하면요, 저 100% 다 알려드렸거든요. 그리고 가끔은 제가 도매 언니들한테 따로 판매하는 게 있어요. 그런 거는 제가 영업 비밀에 보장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요. 그리고 손님들이 이 제품이 어디 제품인지 모르니까 도매 언니들 물어봐 주세요. 100% 매장 어딘지 다 알려드릴게요. 너무 감사해요. 제가 또 주저리주저리 말했고요. 또 하나는 제가 반포드레스가 동평화에서 나왔어요. 근데 지금도 반포드레스가 동평화 있는 줄 알고 막 화가 나가지고 갔다 왔다 막 그러셔가지고 얘기를 해드릴게요. 거기는 12시까지만 문을 열어요. 그래서 오후에는 2시까지 문을 열어도 나머지는 문을 닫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업무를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리고 코로나인데 너무 비싼 임대료 때문에 견디지를 못해요. 생각보다 시장이 엄청 비싸요. 생각보다가 아니라 비싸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있는 쪽은 마장동인데, 마장동에서도 손님을 받을까 했는데 너무 협소하고요. 저희가 진행이 그 안에서 너무 많다 보니까 언니들이 일일이 못하게 방문이 안 되고 있어요. 아마 나중에는 큰 매장에 언니들이 저랑 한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오늘도 이 시간에 이렇게 모여주신 언니들한테 너무 감사하고요. 아까 3시 3분 기대해 주세요. 어떤 선물 받을지 이번에도 기대해 주시고요. 제가 항상 그랬죠. 반품이나 환불이 저에겐 더 소중한 손님들이라는 거 정말이에요. 저 그렇게 까다롭지 않으니까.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항상 하는 게 구매하시는 손님보다 크레임 거시는 손님이 나에게 더 소중하다라고 말씀을 하거든요. 정말이에요. 그래서 언제든지 열려 있어요. 그리고 언니들이 그 쓴소리 제가 항상 받아드릴게요. 오늘도 명품샵에 오늘 이 주저리 주저리 이 옷 소개 여기까지였고요. 바로 제가 밴드는 아까 제품들이 올라갈 거예요. 제가 샵 들어가서 우리 직원들이 이제 업데이트하고 그때부터 전화 상담 해주세요. 한 3시간 이후에 오늘 방송 다 끝난 다음에 문의를 좀 해주세요. 그게 우리 직원 살리는 길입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오후에 제품도 한번 봐주세요. 그 수입 자충우돌 엉망진창 스토리 꼭 들어주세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해서 정말 인사 한번 드릴게요. 가슴 보이네. 언니들 너무 감사합니다. 오후에 뵐게요.